어, 일단 제 소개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칠 조 조장 이수진이라고 합니다. 어, 저의 주제는 어, 여기 앞에 나온 것처럼 반수라는 주제를 갖고 왔는데요. 들어본 친구도 있을 것 같고 아닌 친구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laughs> 학습 목표는 반수에 대해서 알아보고 도전하는 용기를 배울 수 있다로 설정해 보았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제가 이 주제를 갖고 온 이유는 여러분들과 어떤 이야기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여러분 때 나는 어땠지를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어, 제가 스무 살 때 가장 큰 일이 있었다면 그게 바로 반수였는데요. 반수 얘기를 시작하기 전에 제가 스무 살 때 학, 대학을 먼저 다니고 있었어요. 저는 생명공학이라는 학, 학과에 재학 중에 있었습니다. 제가 이 생명공학이라는 학과를 선택한 이유는 참 긴데요. 처음에는 저는 경찰이라는 직업을 하, 하고 싶었어요. 어, 근데 제가 문과, 이과로 따지면은 이과 계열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고삼 담임 선생님과 첫 번째 상담을 하는데 수진아 너는 뭘 하고 싶니? 라고 물어보셨을 때 저, 선생님 저는 경찰이 하고 싶어서 경찰 행정학과에 진학하고 싶어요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선생님께서는 너가 이과 계열인데 왜 굳이 힘든 문과 계열의 과를 가려고 하느냐. 여러분 수시 몇 개 쓰죠? 저희가? 그쵸? 여섯 개를 쓰죠? 너가 정 경찰이 하고 싶으면 나는 여섯 개 중에 한 개만 쓰게 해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어, 그거를 들으니까 내가 그렇게 잘못된 선택을 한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내가 경찰이 아니면 과연 어떤 꿈을 꿀 수 있을까를 고민해 봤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든 생각은 선생님이었는데 선생님을 하려고 보니까 고일 때 담임 선생님께서 수진아 너 정말로 교사가 하고 싶으냐? 라고 물어보셨어요. 교, 자기가 교사이기 때문에 저에게 교사는 정말 어려운데 너무 힘든데 너가 정말로 하고 싶은 길이 맞느냐라고 물어보셨을 때 저는 네라고 바로 대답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더, 더 고민을 하다가 어, 과학과 경찰 어떻게 조합할 수 있을지 고민을 하다가 과학수사를 찾아보게 됩니다. <laughs> 그래서 과학수사는 어떻게 되는 거지? 를 찾아봤는데 과학수사는 화학, 그리고 물리, 생물 이 셋 중에 어느 과에 진학을 해서 졸업을 한 뒤 그거와 관련된 시험을 합격을 하면은 할 수 있다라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근데 저희 학교는 작다 보니까 선생님이 많이 없으세요. 그래서 저희 학교는 화, 화학을 안 배워요. 그래서 화학은 안 되고 물리는 제가 못해가지고 안 되고 그럼 남은 게 생명밖에 없으니까 생명에 관련된 과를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과에 진학을 하게 됩니다.
어, 진학을 하고 대학을 다니면서 힘들진 않았어요. 동기 애들도 좋았고 수업도 그렇게 어렵진 않았는데 계속 계속 다니다 보니까 의문이 생겼어요. 내가 이과를 졸업하면 내가 정말 과학수사를 할 수 있을까? 그 길이 너무나도 좁고 그 길을 가는 사람이 너무나도 없고 그리고 그 자리가 많이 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제 꿈이 희미해져 가는 걸 발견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그렇다면 내가 연구원을 해야 되는 걸까? 라고 고민을 해봤을 때 저는 제 체질상 연구원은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요. 가만히 앉아서 무언가를 연구하는 그런 타입은 아니었거든요. 그러니 그렇게 생각하고 보니까 꿈이 없어진 듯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엄청 고민을 했어요. 그렇게 일 학기가 마무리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름방학 때 티엔투 멘토링이라는 활동을 하게 되는데요. 거기는, 어, 중고등, 여러분들과 같은 중고등학생, 저희 교회에서 하는 활동인데 중고등학생의 멘토가 되어서 수학 또는 영어를 가르치는 걸 해요. 저는 수학을 가르치는 일을 했는데 그거를 하면서 행복해하는 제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 내가 누군가를 가르쳐줄 때 행복을 느끼는 사람이구나. 그렇다면 내가 누군가를 가르치는 직업을 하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어, 그래가지고 생각을 했던 게 교사였고 제가 현역 때도 여섯 개 중에 하나가 남아가지고 교대를 하나 썼었거든요. 그게 아쉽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한번 다시 해볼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문득 이 말이 떠올랐어요. 아쉬우면 찾아오렴. 이 말은 고등학교 때, 고삼 때 담임 선생님께서 졸업식 때 저에게 졸업장을 주면서 수진아 아쉬우면 찾아오렴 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어, 바로 담임 선생님께 연락을 드려서 학교에 찾아가서 선생님 저 반수가 하고 싶어요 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여기서 반수는 뭐냐면요. 제가 현재 대학을 다니고 있었잖아요. 현재 대학을 다니고 있는 상태에서 자퇴를 하지 않고 다시 원서를 넣는 걸 말해요. 다시 재수를 하는 걸. 그래서 저는 재수, 반수를 건-, 결심하게 됩니다. 근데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저희 학교는 일 년 동안 휴학이 안 된대요. 어, 그럼 내가 자퇴를 해야 되나? 근데 그렇다고 하기에는 제가 그 대-, 다른 대학에 붙는다는 자신이 없었어요. 왠지 내가 다시 돌아갈 곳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저는 휴학을 하지 않고 반수를 시작하게 됩니다. 어, 사람들은 무휴학 반수라고 하면 정말 많이 놀래요. 저희 학교, 지금 현재 학교 동기들도 되게 많이 놀랬는데요. 어, 그래도 제가 수시로 들어갔기 때문에 정시가 아니어서 수능 공부는 하지 않았거든요. 제가 휴학, 무휴학 반수를 하면서 정말 중간중간마다 너무나 너무나 힘들었어요.
저희 과 특성상 저희 과는 일주일에 레포트를 네 개씩 써요. 근데 이게 다 수기예요. 그래가지고 수기로 공책에다가 <laughs> 하나당, 레포트 하나당 열 쪽씩 써요. 그거를 네 개. 그럼 한 사십 쪽 넘게 쓰겠죠? 한 오십 쪽 정도 쓴 것 같아요. 그거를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맨날 냈어요. 그리고 학교도 지각 안 하려고 이렇게 열심히 다녔고 딱 한 번만, 딱 하루만 제가 학교에 안 나갔어요. 그날은 정말 너무나도 학교가 가기 싫고 너무나도 제 자신이 싫었어요. 그날 아침에 일, 일어났는데 일단 그 전날 난 내일 학교 안 갈 거야 라고 다짐을 하고 늦게 잠에서 일어나서 생각을 합니다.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나는 수업 시간에 매일 가고 과제도 매일 내지만 수업은 듣지 않고 자소서를 쓰거나 면접 준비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일을 두, 두 배로 하니까 내 자신이 너무나 지치는 거예요. 지쳐서 그만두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 내가 왜 이렇게 힘든 길을 가야 할까? 그냥 그, 지금 하고 있는 이 길에 걸어서 그냥 연구원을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정말 많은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제가 이 길을 선택한 이유가 분명히 있고 내가 이것을 하고 있는 이유가 분명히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어떻게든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는 학교를 계속 꾸준히 나갔고 중간고사도 보고 기말고사도 보고 다 봤어요. 그래서 어, 일 차까지 합격을 하고 어, 이제 면접만 계속 준비를 했어요. 근데 또 문제가 생겼어요. 제가 발표가 나왔는데 하필 그 면접이 겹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두 개, 아이쿠, 두 개가 겹치는데 그, <laughs> 그, 음, <laughs> 두 개가 겹치는데 제가 생각했던 거는 이런 거였어요. 제가 날짜가 같은 건 알고 있었거든요. 전 이게 오전인 줄 알, 오전이고 이게 오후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이거 갔다가 이거 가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원서를 넣었거든요. 근데 이게 딱 겹쳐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엄청난 고민을 하기 시작합니다. 아, 나 어디를 가야 될까? 어떡하지? 고민하다가 되게 이게 어떻게 다르냐면요. 여기는 중고등학교 선생님이고 여기는 초등학교 선생님이에요. 근데 저는 사실 초등학생 애들보다는 중고등학생 애들이 더 낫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리고 이것도 세 명 중에 한 명이고 이것도 세 명 중에 한 명 뽑는 거였어요. 아, 어떡하지? 많은 사람들에게 의견을 물어봤어요. 어떤 친구는 이게 좋을 것 같대요. 어떤 사람은 여기가 낫지 않느냐라고 말하니까 어, 어떻게든 제가 선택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선택을 하려고 엄청 많이 고민했어요. 막 여기에 장점, 단점 다 써보고 여기에 장점, 단점 다 써보고 하다가 문득 생각이 들었어요. 나 왜 반수를 시작했지? 나 뭐가 아쉬워서 시작했지? 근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여기 일 차는 붙었는데 면접에서 떨어졌거든요. 아, 그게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그 둘 다 임용고시라는 시험을 보게 되는데 여기 경쟁률보다 여기 경쟁률이 조금 더 나아요. <laughs> 그래서 현실적으로 생각하고 그리고 내가 처음에 먹었던 마음을 생각해봐도 여기가 내가 가고 싶은 곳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여기를 가겠다고 마음을 먹고 제가 지하철을 이렇게 타고 가요. 이 호선을 타거든요. 이 호선을 이렇게 타는데 이게 둘 다 이 호선이에요. <laughs> 이렇게 타다가 가다가 이 학교가 있어요. 지하철 가는데 내릴까? <laughs> 아니야, 가야지 하면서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여기서 또 제가 놀랬던 게 또 나와요. 이렇게 가게 되는데 아니 너가 왜 여기에 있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제가 이게 교대 면접은 어, 지시문이 하나, 두 개가 나와요. 두 종류가 나와요. 하나는 시사에 관련된 거, 하나는 약간 윤리 막 약간, 약간 문과 계열 쪽의 내용 같은 게 나와요. 그래서 그거를 복도에서 읽고 그거를 들고 이제 면접관에게 면접을 보는 그런 방법이에요. 근데 아, 그 복도에서 오 분의 시간을 주거든요. 제가 딱 가서 이게 딱 펼쳐서 봤어요. 하나는 제가 봤던 시사 문제여서 어, 이게 나왔구나 하고 하나를 딱 보는데 이게 언니가 당일날 아침에 보여준 주제인 거예요. 그래서 어? 아니 이게 왜 여기 나왔지? 저는 그걸 아침에 읽으면서 이게 뭐야? 이런 게 왜 나와? 그래서 그냥 쓱 읽고 에이 <laughs> 생각을 전혀 안 했어요. 근데 그게 딱 머리에 꽂히니까 오 분이잖아요. 삼 분이 그렇게 지나갑니다. <laughs> 뭘 적을 수 있어요. 근데 이 분 동안 정신을 차리고 막 뭔가를 그냥 끄적였어요. 한 두 줄 끄적였나? 그리고 아 망했다. 이번 면접 망했다. 하고서 이제 면접 문을 열고 딱 들어갑니다. 면접관이 딱 두 분이 계시거든요. 어? 아니 저분은 작년에 면접 봤을 때 계셨던 분인데?
그래서 머리가 새하얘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인사도 못하고 면접실에 들어갔어요. 아, 망했다. 그분이 제가 작년 때 면접 봤을 때 추가 질문을 하셨는데 제가 답변을 못했었어요. 그리고 되게 무뚝뚝하게 생기시고 표정이 없고 그래가지고 되게 막 저 대답을 못했었는데 그분이 또 계시니까 긴장이 되는 거예요. 아, 어떡하지? 이분은 날 기억을 못 하시겠지만 저는 기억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더 떨리고 더 생각이 안 나고 머릿속이 새하얘지는 거예요. 복도에서 쓰면은 전에 면접 봤던 애들 목소리가 들려요. 그 앞에 있던 애는 정말 잘했는데 내가 잘할 수 있을까? 하면서 그냥 횡설수설 뭔가를 말은 합니다. 근데 마지막으로 교수님께서, 그 면접관께서 추가 질문을 하셨는데 또 제가 대답을 못했어요. 뭔가 힌트도 주시고 하셨는데 제가 대답을 못한 거예요. 그래서 아, 이번에도 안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하셨는데 어떤 교사가 되고 싶으냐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저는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저는, 어, 선생님이 된다면 제일 먼저 교실에 가서 창문도 열고 제일 먼저 오는 학생부터 제일 마지막까지 오는 학생까지 다 반갑게 인사해주는 그런 교사가 되고 싶습니다. 라고 그냥 말을 하고 나왔습니다. 나오면서 아, 나 다시 학교로 돌아가야겠다. 나 안 될 것 같아. 어떡하지? 기말고사 망했는데. <laughs> 하면서, 어, 앞날을 생각을 합니다. 막 다음 학기 시간표도 찾아보고 <laughs> 하면서, 어, 정말 암울한 그런 시기였는데요. 이제 발표 날이 남았겠죠. 발표 날이 남았어요. 남았는데 그날 꿈을 꾸게 됩니다. 저는 어떤 꿈이었냐면요. 어, 제가 합격자 발표를 조회를 하는데 뭐가 떴을 것 같아요? 맞아요. 합격이 뜬 거예요. 그리고 딱 여섯 시 반에 일어났어요. 열 시 발표인데. <laughs> 그래서 딱 일어나는데 아, 왜 합격이지? 꿈은 현실과 반대라는데 나 합격 아닌가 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 그래서 그냥 마음을 놓고 있다가 이제 열 시 가까이 됐을 때 십오 분, 아니, 가까이 됐을 때 생각을 했어요. 그래도 내가 마지막으로 정성이라는 건 들어볼 수 있지 않을까. 마지막 발버둥을 쳐보자 해가지고 딱 십오 분이 남으면 나는 십이 분 동안 훈독을 하고 삼 분간 <laughs> 기도를 드리자. 그리고 합격자 조회를 한번 눌러보는 거야 하면서 저 스스로를 달랬어요. 그래서 정말 딱 십오 분이 되자 저는 막 말씀을 읽기 시작합니다.
쓸고 머리를 비우고 삼 분간 기도를 드려요. 어떻게 기도를 드렸냐면, 어, 하늘부모님, 어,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왔든 그것을 받아들이겠습니다. 어, 전에 있던 학교로 돌아가라든지 아니면 교대에 가라든지 그게 당신의 결정인 줄 알고 그 길을 그냥 묵묵히 걸어가겠습니다. 라고 기도를 하고 떨리는 마음으로 이렇게 합격자 조회를 하게 됩니다. 근데 어? 제 눈을 의심했어요. 어? 뭐지? 이렇게 실눈을 이렇게 보는데 좀 글씨가 짧아요. <laughs> 빨간색 글씨가 짧아서 눈 뜨고 보니까 합격인 거예요. 그래서 응? <laughs> 네, 감사합니다. 어, 그래서 정말 처음에 믿기지 않아서 어? 내가 잘못 보고 있는 건가? 아직 꿈인가? 하면서 정말 혼, 혼란, 혼란스러웠어요, 사실. 면접을 잘 본 것도 아니고 제가 성적이 우수한 것도 절대로 아니거든요. 그리고 제 생기부가 교사를 향해 있는 것도 전혀 아니었어요. 오직 이과 계열 쪽의 생기부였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됐으니까 약간 당황스럽기도 하고 좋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참 많은 축하를 해주셨는데요. 졸업한 학교에 다시 가서 서, 다, 선생님께서 부르셔서 막 많은 선생님들도 만나고 교장 선생님도 만나고 이렇게 해서 제가 참, 어, 이렇게 되게 됐는데, 어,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말이 뭐냐 하면요. 여러분 반수하세요가 아니에요. <laughs> 어, 어, 이런 사람도 있다라는 걸 말해주고 싶었고요. 여러분도 각자가 선택한 길이 있잖아요. 그 길이 지금 당장 내가 하고 싶은 일이든 해야 되는 일이든지 간에 내가 선택을 해서 이 길을 가겠다라고 결심을 한 거잖아요. 그러면 그 길을 쭉 걸어가세요. 걸어가다 보면 저처럼 이렇게 부딪힐 수도 있어요. 저처럼 아, 이게 아닌가? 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새로운 걸 하고 싶으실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어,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 길이, 어, 여러분이 정말로 가야 될 길일지도 모르고 여러분들이 정말 하고 싶은 일일지도 몰라요. 그래서 그 두려움 때문에 그 길을 포기하는 거는 조금, 어, 권유하고 싶지 않고 <laughs> 여러분이 정말로 하고 싶은 게 있다면 돌아서 가더라도 그 길, 그 도착 지점에 도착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어, 지금 저처럼 뭐 재수라든가 반수라든가 아니면 자퇴라든가 이런 것을 고민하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정말 충분히 고민을 하고 결정을 내리고 그 길이, 어, 하늘부모님 앞에 내가 떳떳해질 수 있고 그 길을 그 결과에 대해서 내가 정말로, 어, 인정할 수 있다면 그 길이 여러분의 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꿈을 향해서 도전하고 그리고 그것을 이루어 나가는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